'Cause I'm in the stars tonight. So watch me bring the fire, set the night light. Shoes on, get up in the morning, cup of milk.
선수조 6조, 총 39조, 선수 6조 김진평 주암 대표님, 네, 티샷 들어가겠습니다. 드로우샷을 구사하시고요. 구력은 약 25년 정도의 구력. 주암 대표 김진평 프로 티샷 들어가겠습니다. Good shot! 이야, 파워풀한 샷 멋지십니다. 네. 해롱면 소준섭 프로님, 해롱면을 대표해서 나오셨습니다. 소준섭 프로님 올해 나이가 어떻게 되신지요? 아, 네. 여러분, 네, good shot! 야, 저도 그때까지 멋있게 치고 싶습니다. <laughs> 대박이십니다. 네. 안성섭, 나간 대표 안성섭 프로님 티샷 드리겠습니다. 우리 순천 향우회 분들 골프 실력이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안성섭 프로님 드로우샷을 구사하시고 구력은 25년 정도 나가면 대표입니다. Nice, good shot. 오, 대박, good shot.
저희는 그린 오른쪽 볼게요.
순구회를 대표해서 김혜자 프로님께서 티박스에 올라섰습니다. 순구회가 이번 대회 주최 주관을 하고 계시죠? 순구회 여성 프로님, 김혜자 프로님. 구력은 약 30년 정도 구력. 드로우샷을 구사하시는 우리 김혜자 프로님 티샷 준비하겠습니다. Good shot! 부드럽습니다. 역시 대박. 좋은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순천 향우회 화이팅입니다. 네, 즐거운 시간 되시고 라베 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어느 피부예요?
네, 다음에 보여드리겠습니다. SMB 달밭 방송국입니다.
대기하자고요?
자, 37조 재경 순천향우회 제9회 골프대회 37조 장미라 월등 대표, 장혜란 본부 대표님, 그리고 김병문 주암 대표님, 서민양 해령 대표님, 자, 오늘 이 대회에 참석하신 소감이 어떠십니까?
다른 분들이 안 하잖아요.
아, 너무 뜻깊고 좋습니다. 다음 내년부터는 꼭 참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이번 대회 처음으로 나오신 건가요? 아, 네. 순천 향우로서의 자부심을 느끼십니까?
아, 물론 오늘 특히 자부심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대단합니다.
아, 네. 순천 사람들이 배려심도 많고, 정도 많고, 실력도, 골프 실력도 좋고.
네네. 네네.
<laughs> 아, <laughs> 겸손의 말씀이십니다.
저를 빼고는 다 그런 것 같습니다. 아니,
오늘 목표 타수가
저 80대 중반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80대 중반입니까? 아, 네, 알겠습니다. 80대 중반에 85타.
네네.
85타 이하로 달성하시면 저희한테 오시면 SMB 달밭 방송국에서 상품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예, 화이팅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 본부를 대표해서 나오신 순구의 우리 장혜란 프로님.
아, 네, 안녕하세요.
장혜란 프로님은 여성회에서도 활동하고 계시죠?
네.
아, 네. 프로님이 이번 대회에 참여한 소감, 어떤 기분이신지, 내가 순천이라는 거에 대한 자부심 한 말씀 해주시기 바랍니다.
순천이 고향이라는 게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네.
네. 못 치지만 순구회를 대표해서 나와서 열심히 치려고 하는데 마음처럼 안 되네요.
<laughs> 화이팅 하십시오.
그러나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하시고요. 오늘 목표 타수가,
90개 안에 들어오는 거예요.
아, 네, 축하드립니다. 90개 안에 들어오시면 저한테 연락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상품 준비하겠습니다.
네.
김병문 좀 하셨고요.
저 했습니다.
그 다음에 허민양 해룡 대표님. 해룡면이 저기 여수 가는 길 쪽에 있죠?
예.
아, 해룡면 그 대표로서 오셨는데 해룡면 중에서 제일 잘 치십니까?
모르겠습니다.
아, 위로 아래로 많이 있습니까?
<laughs> 잘 모르겠어요.
아, 그렇습니까?
<laughs>
오늘 목표 타수는요?
이미 깨졌어요. <laughs>
깨졌어요. <laughs> 지금부터 올파 하시면 되죠.
노력은 해보겠지만은 그래도 뭐 한 70대는 넘기지 말아야죠.
아, 그렇습니까? 아, 언더파시군요. 자랑스럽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번 대회에 처음으로 나오신 건가요?
아니, 작년에도 왔어요.
아니면 작년에 나왔고 두 번째 참여하십니까?
예.
작년 대회하고 올해 대회를 비교해 봤을 때 어떠십니까?
비교해보면 똑같네요. 작년에도 비 왔고 올해도 비 오고.
아, 그렇습니까?
<laughs> 근데 예.
예, 그래도 오늘은 비가 좀 덜 오는 거죠. 예, 하여튼 예, 하여튼 어려움이 있었는데 이 정도 비면은 뭐 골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무 때나 할 수 있는 거죠.
작년에는 하다가 비가 와가지고. 맞습니다. 예, 예.
네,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예, 감사합니다.
목표 타수 달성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월등면의 유일한 여자 대표 선수 장미라 대표님.
네, 네,
오늘 이번에 대표로 오신 게 처음이죠.
네.
대표 선수로 차출된 감정이 어떠십니까?
대표니까 일단 잘하고 싶고, 저만 잘하면 저희 월등이 1등 할 것 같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laughs> 네.
오늘 목표 타수로죠?
목표 타수는 일단 70대를 쳐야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잘하셔가지고 꼭 우승하십시오.
네, 네, 네.
예, 축하드립니다.
허민양 해롱 대표님. 자, 티샷 들어가겠습니다. 자, 드로우샷을 구사하시고 구력은 약 30년 정도의 구력입니다. 티샷. 자, good shot. 장미라 월등 대표 티샷 들어가겠습니다. 구력은 약 20년 정도의 구력과 드로우샷을 구사하고 있고요. 유일하게 여자 선수가 대표로 출전했습니다. 자, 장미라 프로 티샷 준비하고 있습니다. Good shot! 이야, 폼이 역시 멋지고 유연하시네요. 장미라 프로님. 네, 멋진 샷입니다.
그러니까 의식하네 카메라를.
네, 장혜란 프로, 순구회 소속 장혜란 프로. 아, 유니폼이 참 멋지고 컬러풀합니다. 장혜란 프로 구력 20년 드로우 샷을 구사하고 있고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장혜란 프로님. Good shot! 야, 네, 멋집니다. 역시 구력이 대단하시군요. 자, 세컨 샷에 도착했습니다. 네, 그렇게 친한가 봐요. 볼도 같이 있네요. 네. 같은 장씨 맞죠?
네.
목천 장씨인가요?
네.
네.
일가네 일가.
일가네요. 네, 순구의 장혜란 프로, 월등의 장미라 프로. 자, 세컨 샷 보겠습니다. 장혜란 프로님께서 먼저 세컨 샷 하겠습니다. 보드를 쳤습니다. Good shot! 자, 그리고 장미라 프로님 세컨 샷 준비하겠습니다. 장미라 프로님이 목표 타수가 싱글이죠? <laughs> 기대하겠습니다. 월등 골프의 우승을. 자, 세컨 샷 준비하겠습니다. 파워풀한 스윙입니다. Good shot! 이야, nice on! 대박입니다. Two on.
파4지만 two on 대박입니다. 우리 장미라 프로님 기분 좋으시죠?
네.
<laughs> 이번에 대회 처음으로 참여하시는 거죠?
네.
네, 내년에도 오실 거죠?
올해 잘 쳐야지 나올 것 같아요.
아, 그렇습니까?
<laughs>
올해 못 쳐도 내년에 오실 수 있습니다. 우리 장인아 프로님 서드 샷. 항상 골프를 즐기고 계시는 우리 장인아 프로님 서드 샷 준비하겠습니다. Good shot. 아, 탄성이 절로 나왔습니다. 김병문 프로님. 오, good shot. 장인아 프로님 nice on. Nice on. 김병문 프로님 good shot. 이야, 탄도가 높군요. Nice on. 멋지십니다. 허민영 프로님. 네. 아, 역시 탄도가 높군요. Nice on. 필에 가까이 붙은 것 같습니다. 프로님은 지금 사시는 곳은 어디세요?
안양 평촌이요.
아, 평촌에 사세요?
예.
평촌 살기 참 좋죠.
그냥 그렇습니다.
그냥 그렇습니까?
<laughs>
고향은
해롱.
해롱면 어디십니까?
풍덕이요.
풍덕이요? 그러면 해롱면 풍덕하고 안양하고 둘 중에 어디가 좋습니까?
풍덕 좋죠?
<laughs> 아, 그렇습니까?
이거 누구 건가?
아, 외부에서 떨어진 볼입니다. 아까부터 계속 있었습니다. 볼을 주워주시면. 아, 네. SMB 달밭 방송국 유수덕 PD께서 촬영 중에 계십니다. 자, 어프로치와 드라이버, 어프로치와 퍼터 누가 누가 잘하나. 자, 한번 보겠습니다. 선수조 36조. 순천 향우의 향우로서의 자부심을 가지고 우리 장혜란 프로 카메라를 의식했는지 고전하고 있습니다. 자, 장미라 프로 어프로치 먼저 들어가겠습니다. 장미라 어프로치. 자, 어프로치 먼저 들어가겠습니다. 나이스 어프로치. 오, 이거 컨시드 감입니다. 네, 대단합니다. 자, 우리 장혜란 프로 트러블 샷 어떻게 빠져나올지 궁금합니다.
Nice! Nice out! 러프가 너무 깊었습니다. 여기를 빠져나온 건 대단하죠. 자, 이제 퍼터 누가 누가 잘하나 퍼터 대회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장혜란 프로의 어프로치. 아, 퍼터를 준비하고 계시군요. 김병문 주한 프로님 두 번째 준비하고 계시고요. 자, 퍼터로 커버해 보겠습니다. 거리감. 오, nice. 오케이. Concede 오케이. 축하드립니다. 김병문 프로님. Nice 오케이. 아, 롱 퍼터인데 거리감이 참 좋습니다. 자, 이제 장혜란 프로님 오케이 하셨고요. 김병문 프로님 오케이 하시고, 허민양 해령면 프로님, 장미란 프로님 퍼터 남겨놓겠습니다. 해령면 푼더 출신의 허민양 프로 퍼터 약 1.5m 출발했습니다. Nice in! 축하드립니다. 땡그랑 했습니다. 장미라 월등골프의 대표 약 1.2m. Nice 퍼터. 아우, 아깝습니다. Nice 오케이. 네, 감사합니다. 순천향우회 파이팅입니다. 네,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SMB 순천 달밭 방송국 많이 애청해 주시고요. 다음 홀에서는 다 버디하시죠.
달바방송 화이팅!